전기설비 기술기준 시작하겠습니다. 팔십일 번입니다. 고압가공자선이 철도 또는 궤도 횡단, 철도 궤도 횡단 육 점 오, 이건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철도 궤도 횡단 육 점 오. 예, 너무 자주 나오고 너무 쉬운 문제입니다. 팔십이 번 뱅크 용량 만 오천 킬로볼트 이상인 블로리액터에서 자동적으로 전로를 자동적으로 전류로부터 차단하는 장치가 동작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어, 이건 어렵지 않은데 주의하실 게 있다 그랬죠. 만 오천 미만에서는 내부 고장과 과전류일 때 자동적으로 차단하는 장치인데 만 오천 이상일 때는 내부 고장과 과전류 플러스 과전압입니다. 그래서 뭐요? 전류로부터 자동으로 차단하는 장치가 동작해야 하는 경우는 과전류, 과전압, 내부 고장입니다. 포함되지 않는 거 뭐요? 온도예요. 온도. 자주 나옵니다. 이게 제가 어, 이십사 년 일 회 보급 문제에서도 유사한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다시 정리하면 만 오천 이하일 때는 내부 고장과 과전류, 만 오천을 넘을 때는 내부 고장, 과전류, 과전압까지 포함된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팔십삼 번 전기철도 변전소의 급전용 변압기는 직류 전기철도의 경우 어떤 변압기 적용을 원칙으로 하는가인데요. 그리고 보세요. 전기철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교류가 오죠. 교류가 옵니다. 그러면 직류로 변경을 하려면 직류 전기철도면 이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교류를 직류로 변류, 교류를 직류로 변경한다 그러면 정류기가 있어야 되겠죠. 정류기. 그리고 우리가 받는 이 전기는 용량이 크기 때문에 삼상입니다. 삼상. 그래서 삼상 정류기용 변압기. 교류는 뭐냐면 교류를 교류로 바꿀 건 아니잖아. 그런데 교류에서 어, 필요한 것은 우리가 이상입니다. 삼상을 이상으로 바꾸는 게 뭐가 있어요? 스코트 결선도 있죠. 그래서 전기철도에서 교류일 때는 삼상 스코트 결선 변압기, 직류에서는 삼상 정류기용 변압기. 크게 어렵진 않죠. 네, 직류에서는 삼상 정류기용 변압기가 있어야 한다. 교류에서는 삼상 스코트 결선 변압기입니다.
팔십사 번 철탑의 강도 계산에 사용하는 이상시 상정하중 가해지는 경우 그 이상시 상정하중에 대한 철탑의 기초에 대한 안전율입니다. 우리 일반 얼마? 일반. 일반은 이, 철탑 일 점 삼삼. 일반은 이, 철탑 일 점 삼삼. 그래서 철탑이 나왔기 때문에 일 점 삼삼입니다. 자주 나와요, 이것도. 팔십오 번 직류전기철도 시스템이 매설, 배관 또는 케이블과 인접할 경우 누설 전류를 피하기 위해 최대한 이격시켜야 한다. 주행 레일과 최소 몇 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해야 되는가? 우리 전기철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전기철도가 이렇게 있고, 네. 네. 이렇게 침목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고, 네. 얘가 귀선이라고 볼게요. 귀선. 전기가 공급되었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귀선입니다. 귀선이 있고, 여기에 이 근처에 매설, 배관, 뭐 케이블 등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나가고 있으면 여기에 이 귀선에 의해서 누설 전류가 흘러서 귀선 전류가 이렇게 철, 뭐, 배관이나 케이블 등으로 누설되어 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 이격 거리를 주는데, 이격 거리가 멀면 멀수록 누설 전류가 잘 못 흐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격 거리가 얼마? 일 미터 이상. 네. 최소 일 미터 이상의 이격 거리를 줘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건 뭐 고민하실 필요 없어. 주행 레일과 일 미터 이상 이격한다. 일 미터 이상 이격한다. 팔십오 번은 이 번이고요. 팔십육 번 전기 울타리 시설에 관한 내용 중 틀린 것은, 전기 울타리 뭐요? 가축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뭐 멧돼지다, 뭐 늑대다 이런 것들이 침범해서 뭐 우리가 그 뭐 식물 등을 해치거나 아니면 여기 있던 가축들이 도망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이 전기 울타리입니다. 실제 시골에 가면은 전기 울타리 시설 굉장히 많이 해놨습니다. 뭐 멧돼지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아, 그리고 그 동물원 가면은 또 이렇게 시설되어 있어요. 전기 울타리 시설입니다. 수목과 이격거리 영 점 사 미터. 애매하죠? 수목과 이격거리는 영 점 삼 미터입니다. 영 점 삼 미터. 영 점 삼 미터. 예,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이고요. 이번 전선은 지름이 이 밀리미터 이상의 경동선 맞고요. 삼 번 전선과 이를 지지하는 기둥 사이의 이격거리는 이십오 밀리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기둥 사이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일 것. 삼 번 전기 울타리와 전원장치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의 사용전압은 사용전압인데 얘는 이백오십 볼트입니다. 예전에는 육백 볼트였거든요. 근데 규정이 변경돼서 이백오십 볼트 이하일 것. 그래서 틀린 것은 수목과 이격거리 영 점 사 미터 아니고 영 점 삼 미터입니다. 우리가 또 법규 중에서 영 점 사 미터는 잘 없죠. 영 점 삼 미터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팔십일 번 호텔 또는 여관 객실에 입구 등을 설치할 경우 몇 분 이내 소동되는 센서 등. 우리가 센서 등 나오면 네, 가정집 삼 분, 숙박업소 일 분. 어렵지 않죠? 센서 등은 우리가 현관에 딱 들어갔을 때 자동으로 불 켜지는 센서 등이 있습니다. 가정은 삼 분, 숙박업소는 일 분. 그래서 호텔과 여관은 숙박업소이기 때문에 일 분. 팔십팔 번입니다. 사용전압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가공전선의 철도횡단, 철도횡단 육 점 오, 철도횡단 고민할 필요 없이 육 점 오 넘어갑니다. 팔십구 번 저압 옥측 전선로에서 목조 조형물을 시설할 수 있는 공사 방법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저압 옥측 전선로에는 어, 저압 옥측 전선로까지 나온다면 합성수지관, 애자공사, 금속공사, 케이블공사, 뭐 버스덕트 공사 다 됩니다. 그런데 목조예요, 목조. 목조는 특별한 특성이 뭐냐면, 특성이 뭐냐면 불에 약하죠. 맞죠? 불이 잘 납니다. 그럼 불이 난다. 그러면 전류가 잘 흐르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금속은 전류가 잘 흐르니까 금속이 들어간 것은 사용하면 안 된다. 이거 기억하시면 돼요. 목조는 불이 잘 나죠. 불이 잘 나기 때문에 금속이 사용, 들어간 공사 방법을 사용하면 안 된다. 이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뭐요? 금속관에 금속 들어가죠. 안 돼. 버스덕트에도 금속 들어가죠. 안 되고요. 케이블에도 금속 들어가잖아요. 케이블에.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합성수지관이에요. 그리고 합성수지관과 애자. 애자가 금속 아니죠. 애자 공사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옥측 전선로에는 애자, 합성수지관, 금속관, 버스덕트, 케이블 모두 가능한데 금속관은 목조 이외, 버스덕트도 목조 이외, 케이블도 목조 이외가 가능하다. 금속이 들어간 거 옥측에 목조 공사에서 안 된다는 겁니다. 목조 조형물에서 사용하면 안 된다. 팔십구 번에 가능한 것은 합성수지관. 구십 번 사용전압 십오 킬로볼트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중성선 다중접지에 사용되는 접지선의 공칭 단면적 몇 제곱밀리미터의 연동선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굵기로서 고장전류를 안전하게 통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단 전류 지뢰 생긴 경우 이 초 이내에 전류로부터 자동 차단하는 장치를 합니다. 지금 여기서 묶어있는 것이 뭐냐면 접지선의 공칭 단면적이요. 접지선의 공칭 단면적 하면은 십육 아니면 육인데, 자 보세요. 우리가 보통 변압기가 있습니다. 특고압을 저압으로 변경시키는 이곳에 사용하는 접지선의 공칭 단면적은 십육이에요. 십육. 그 다음에 고압을 저압으로 바꿀 때는 육입니다. 어, 그러면 보세요. 지금 십오 킬로볼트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 다중접지 어쩌고저쩌고 나오면 십육이 아니냐?
여기서 제일 포인트는 뭐냐면 어, 십오 킬로볼트 이하인 다중접지예요. 다중접지. 즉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이하의 다중접지는 나오면 육이에요. 육. 그래서 특, 특별 언급 없이 특고압을 저압으로 바꾼다 그러면 십육이 되는데 고압을 저압으로 바꾸면 변압기나 혹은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이하 다중접지가 나오면 육이란 거예요. 그래서 이 구십 번에도 보다 답은 육이 됩니다. 육. 어, 해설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요. 잘 읽어보세요. 해설 이거 뭐 길고 어려운 단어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걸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그래도 좀 내공이 쌓일 겁니다. 네, 도움이 되실 거예요. 구십일 번입니다. 저압 가공전선의 상부 조영제 위쪽에서 접근하는 경우 전선과 상부 조영제 간 이격거리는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합니다. 어, 보세요. 단 케이블인 경우, 케이블인 경우. 보세요. 이렇게 음, 건물이 있습니다. 예. 여기가 상부 조영제, 상부 조영제에 위에 저압 가공전선 이렇게 지나간다고 했을 때 전선과 상부 조영제 간 이격 거리가 있습니다. 이격 거리. 이격 거리가 있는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어, 저압이나 고압입니다. 저압이나 고압일 때 일반적일 때 이 미터요. 그런데 케이블을 사용하면 일 미터입니다. 일 미터. 그래서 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저압의 케이블이니까 답이 일 미터가 됩니다. 일 미터. 그런데 특고압 같은 경우는 음, 일반 있고요. 절연전선 있고 케이블이 있습니다. 일반은 삼 미터, 절연전선 이 점 오 미터, 케이블은 일 점 이 미터입니다. 상부 조영제 위에 저 가공전선 지나갈 때 저고압, 특고압 이렇게 구분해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 일반일 때, 케이블일 때, 혹은 절연전선일 때 구분해 주시고, 그래서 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저압에서 케이블이기 때문에 일 미터가 됩니다. 구십이 번 금속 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 공사 시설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입니다. 아, 금속 덕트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실제도 많이 나온다고 그랬고요. 일반 금속 덕트는 전선 단면적, 절연 피복의 단면적 포함한 합계는 덕트 내부 단면적의 몇 프로예요? 특별 언급 없을 때 이십 퍼센트입니다. 전광표시장치, 기타 이외 유산장치 또는 제어회로 등의 배선만 넣는 경우는 오십 퍼센트 이하로 할 수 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이고요. 이번 전선을 분기하는 경우 그 접속점을 쉽게 점검할 수 있는 때는 전선에 접속점이 있어도 된다. 원래 원칙적으로 전선에 접속점이 없어야 하는데 전선 분기하는 경우 그 접속점을 쉽게 점검할 수 있다는 조건이 있으면 어, 여기에 접속점이 있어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속 덕트가 다른 공사 방법과 조금 틀려요. 틀리기 때문에 크죠. 크고 확인이 쉽다고 하면은 전선에 접속점이 있어도 된다. 삼 번 덕트를 종제 취급자 이외자가 출입할 수 없도록 설비한 곳에서 수직으로 붙이는 경우 덕트의 지지점 간의 거리를 육 미터 이하로 하고 또한 견고하게 붙여야 한다. 우리가 일반 경우 얼마예요? 덕, 금속 덕트 지지점 간의 거리 삼 미터인데 삼 미터인데 수직으로 붙이고 취급자 이외자가 출입할 수 없도록 하면은 육 미터. 예. 다음에 덕트에는 금속 덕트죠. 금속에는 뭐 접지 공사를 한다. 따라서 다 맞고요. 일 번이 틀렸습니다. 수치가 틀렸다. 구십삼 번 저압 옥내전로의 인입구에 가까운 곳으로서 쉽게 개폐할 수 있는 곳에 개폐기를 시설하여야 한다. 그러나 사용자 너비 사백 볼트 이하인 옥내전로에서 다른 옥내전로에 접속하는 길이가 몇 미터 이하인 경우 개폐기를 생략할 수 있는가? 개폐기에 생략할 수 있는 거리 몇 미터? 십오 미터입니다. 십오 미터. 다른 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없고요. 길이가 십오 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개폐기를 생략할 수가 있다. 어, 단 여기 전류도 혹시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단 정격전류 십육 암페어 이하인 과전류 차단기 또는 십육 암페어 초과 이십 암페어 이하인 배선 차단기로 보호하고 있는 것일 때 십오 미터 이하인 경우 개폐기를 생략할 수가 있다. 개폐기 생략 거리 십오 미터, 그리고 과전류 차단기 십육 암페어, 배선 차단기 십육 암페어 초과 이십 암페어 이하, 요 정도까지 거리 기억해 주시면 문제 없을 겁니다. 구십사 번 배전선로의 전력보안 통신설비 시설 장소가 아닌 것은입니다. 먼저 중요한 건 배전선로요. 배전선로 하면 우리가 오십 킬로볼트 이하 변압기죠. 이후입니다. 오십 킬로볼트 이하 변압기 이후가 배전이죠. 그리고 전력보안 통신설비예요. 우리가 안전을 위해서 시설하는 전력보안 통신설비인데 시설 장소 아닌 것은 딱 보면 배전은 오십 킬로볼트 이하, 오십 킬로볼트 이하입니다. 오만 볼트 이하죠. 그것만 아시더라도 일오사 킬로볼트 계통에 연결하는 분산 전원형 발전소가 아닙니다. 분산 전원형 발전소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계통입니다. 오십 킬로볼트 이하이기 때문에 백오십 킬로, 백오십사 킬로볼트가 나왔기 때문에 답을 캐치하실 수가 있죠. 어, 아닌 것은 이 번. 구십오 번. 이동하여 사용하는 전기기계기구 금속적 외압 등의 접지 시스템의 경우에는 저압 전기설비용 접지도체는 다심 코드 다시 캡타일 케이블 영 점 칠오, 다시 코드 다시 캡타일 케이블 영 점 칠오. 얘가 약한 거죠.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다시 코드 다시 캡타일 케이블은 영 점 칠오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동하여 사용하는 전기기계기구. 원래 규정은 이렇게 있습니다. 특, 여기 이동하여 사용하는 전기기계기구의 금속재 외함에서 특고압이나 고압 같은 경우는 십입니다. 특고압이나 고압은 십인데 저압에서 다시 코드 캡타일 케이블 하면 영 점 칠오. 그 다음에 기타 유연성이 있는 연동연성 하면은 두 배에서 일 점 오입니다. 저압 이동은 저압 이동은 다시 코드나 캡타일 케이블이나 기타 유연성이 있는 연동연성인데 다시 코드나 캡타일 케이블은 영 점 칠오, 기타 유연성이 있는 것은 영 점 칠오의 두 배인 일 점 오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구십육 번 중성점 직접 접지식. 중성점 직접 접지와 중성점 접지는 다르죠. 다르죠. 왜? 중성점 직접 접지는 전력공학에서 배우는 그 직접 접지고, 중성점 접지에는 뭐 소리액터 접지 이런 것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중성점 접지와 중성점 직접 접지, 직접 접지 구분을 꼭 해주셔야 되고, 육십 킬로볼트, 육십오 킬로볼트면 육십 킬로볼트를 초과합니다. 육십 킬로볼트 초과하면 얼마? 육십 킬로볼트 초과 중성점 직접 접지식은 곱하기 영 점 칠이를 합니다. 절연 내력 시험 전압 최대 몇 배? 영 점 칠이. 예, 이것도 뭐 실기까지 꼭 갖고 가는 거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칠 킬로볼트 이하 일 점 오 배, 최저 오백이고요. 칠 킬로볼트 초과 이십오 킬로볼트 이하의 중성점 접지식, 중성점 다중접지. 이것 나오면 대표적인 우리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는 중성점 다중접지를 합니다. 제일 많이 나오죠. 영 점 구이 배. 그러니까 칠 킬로볼트 초과 육십 킬로볼트 이하인 권선, 중성점 다중접지 제외한 것은 일 점 이오 배. 그 다음에 육십 킬로볼트 초과 중성점 비접지, 델타 결선은 비접지하죠. 일 점 이오고, 육십 킬로볼트 초과 중성점 접지, 여기는 중성점 접지이기 때문에 직접 접지가 아니죠. 소리액터 접지라고 보면 일 점 일 배. 그리고 육 번에 육십 킬로볼트 초과 중성점 직접 접지 영 점 칠이 배가 됩니다. 백칠십 킬로볼트 초과 중성점 직접 접지 같은 경우는 영 점 육사 배. 그래서 이 표는 어, 뭐 좀 시간이 나면 이론적으로 해서 그림을 통해서도 외울 수가 있고요. 실기 가면은 한 번 더 합니다. 뭐 그림을 통해서 조금 더 쉽게 외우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지금 여기서 자주 나오는 거 일 점 오 배, 그 다음에 영 점 구이 배, 그 다음에 음, 영 점 칠이 배 이런 것도 영 점 육사 배 정도는 자주 출제되니까요. 꼭 기억해 주시고요. 구십칠 번 풍력 터빈의 필요설비 시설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풍력 터빈입니다. 어, 풍력 터빈 볼게요. 필요설비예요.
풍력 터빈은 우리가 높게 설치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피뢰, 그 낙뢰를 맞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피뢰 설비를 꼭 합니다. 그 기준을 묻는데요. 그러니까 풍력 터빈 설치한 피뢰 설비 기능저하로 인해 다른 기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당연히 맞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찾으시면 됩니다. 혹은 이상한 거. 그러니까 말이 되는 것은 제끼고 말이 안 되거나 이상한 거, 그런 거 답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풍력 터빈 내부의 계측 센서용 케이블은 금속과 또는 차폐 케이블 등을 사용해서 뇌유도 과전압으로부터 보호할 것. 맞게 보이죠? 삼. 풍력 터빈에 설치한 인하도선은 쉽게 부식되지 않는 금속선으로서 내격전류 안전하게 흘릴 수 있는 충분한 굵기여야 하고 가능한 직선으로 시설할 것, 최단거리로 시설할 것. 맞죠? 삼. 수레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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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력터빈 이렇게 있다고 하면 이렇게 낙뢰를 받는 수레부가 있습니다. 풍력탑이 중앙 부분에 배치해야 돼. 충력, 풍력탑이 중앙 부분이 아니고 가 부분에 설치합니다. 가 부분에. 양 사이드 부분에 이렇게. 내격전류야 발열에 용선되지 않도록 재질, 크기, 두께 및 형상 등을 고려할 것인데요. 여기서 틀린 것은 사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은 맞는 내용이에요. 한번 읽어보시면요. 그래서 어, 선단 부분의 가장자리 부분에 배치한다. 가장자리 부분에 배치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구십팔 번 수력발전소, 풍력발전소, 내연력발전소, 연료전지발전소 및 태양전지발전소에서 그 발전소를 원격 감시 제어하는 제어소에 기술원이 상주하여 감시하는 경우에는 발전 제어소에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 장치가 무엇인가 합니다. 이거 조금 어려운데 상주 감시하지 아니하는 발전소 시설에서 수력발전소, 풍력발전소, 내연력발전소, 연료전지발전소, 태양전지 발전소에서 그 발전소 원격 감시, 감시 제어하는 제어소에 기술을 상주하여 감시하는 경우에 보세요. 제일의 나 아까 그 부분이요. 발전소에 대해서 발전소 다음에 장치를 시설할 것인데 다만 사에 사에 차단기 중 자동 제어 장치를 갖춘 고압 이십오 킬로볼트 이하의 특고압의 배전선로용 것은 이를 조작한 장치 시설을 아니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즉 사에 여기 차단기 있죠. 이 차단기 중에서 자동 제어 장치를 갖춘 이십오 킬로볼트 이하의 특고압 배전선로용 것은 이것을 시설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데 이거 원동기 및 발전기 연료전지 부하 조정하는 장치, 운전 및 정지를 조작하는 장치 및 감시하는 장치, 운전 조작에 상시 필요한 장치, 차단기를 조작하는 장치 및 개폐 장치, 감시하는 장치는 시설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십오 킬로볼트 이하의 특고압 배전선로인 것은 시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 이십오 킬로볼트 이하인 특고압 배전선 차단기 조작하는 장치 및 개폐를 감시하는 장치는 시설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했고, 나머지 요것들은 시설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요건 해설을 봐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십구 번 저압 옥축 전선은 전선이 가스관과 접근한 교차하는 경우 전선, 나전선이 아니라고 합니다. 과 가스관 간격 몇 센치 이상이어야 합니까? 다 애자공사에서 시설하며 사용 전압이 사백 볼트 이하인 경우가 아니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저압은 저압 옥축 전선이 가스관과 접근 또는 교차할 때 저압 십 센티미터, 고압 십오 센티미터, 특고압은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런데 나전선일 때 삼십이에요, 삼십. 그래서 나전선이 아니라고 하면 저압에서 십입니다. 나전선이면 삼십이에요. 나전선이 아니기 때문에 저압 십. 이거 나전선이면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에 이격거리를 더 준다는 거죠. 예, 기억해 주시고 구십구 번은 일 번입니다. 십. 음, 백 번 볼게요. 백 번. 전선 식별에 따른 중성선 색깔은입니다. 우리가 엘원, 엘투, 엘쓰리, 엔, 그 다음에 보호교체가 있습니다. 이건 순서대로 갈, 흑, 회, 청, 녹노. 색깔, 생각하고 외우시는 게 아니고 그냥 본능적으로 외우시는 거. 갈흑, 회청, 녹노, 갈흑, 회청, 녹노. 그래서 엘원, 엘투, 엘쓰리 중성선, 갈흑, 회청, 청이에요. 청. 파란색이죠. 청색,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갈흑, 회청, 녹노의 파란색이 중성선의 색깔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잘 정리해 주시고요. 예, 지금 하시는 것처럼 꾸준히 꼭 참고 계속 열심히 공부해 주시다면 원하시는 합격의 영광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